자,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? 최초로 나침반 귀요미 버전이 시작됩니다. 반응이, 반응이 좀 더 커야 멤버들이 나올 것 같아요. 소리 질러! 더 크게 소리 질러! 오케이, 멤버들 한 명씩 런웨이를 하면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첫 번째 이세진. 자, 절대 귀여운 척의 강자. 자, 그 다음, 자, 우리 어리지만은 않다 이솔. 네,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 다음 정열적인 남자 비에스. 오늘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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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션이죠? 네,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어, 우리의 웰시코기 우주. <laughs> 이야, 하나도 안 멋있었고요. 자, 그 다음에 언제나 귀여운 사춘기 박경태.
저 빡경태가 아니라 권경태인데.
권경태인 걸로 미안하다. 자, 다음은 우리의 검은콩 리오. <laughs> 아, 귀여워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, 귀여워. 자, 그리고 우리의 전통 한국인 로디. 아, 감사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상에서 나보다 재밌는 사람은 없을 거야. 곽은재. 개그 하나 보여주시죠. 개그 하나 보여주시죠. 개, 개, 개그 하나 보여, 개그 하나 보여주세요.
좀 좀만 더 생각해 볼게요. 저 죄송해요.
자, 이어서. 알아, 알아, 알아. 도, 도피? 도, 도피? 도피가, 도피와 스머프의 친구, 루아! 도비, 도비. <laughs> 야. 성, 성장판이 열 살 때부터 멈췄다 그러는데 사실인가요? 자, 그 다음. 난쟁이에서 이제 큰 애가 나와야죠. 자, 멀대 영우. 그 다음.
자, 절대 소개하고 싶지 않은 사람, 절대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사람, 김부식. <laughs> 자, 이제 자칭 섹시존. 자, 자칭 섹시돌 우영이 형. 아, 아, 자, 자칭 섹시돌 고현. 야, 다 모였나요? 자, 우리 이제 귀요미 버전을 해볼까요? 자, 소리 질러 귀요미 버전!